매년마다 돌아오는 아프리카티비 멸망전 시즌. 그리고 누구나 인정하는 멸망전의 터줏대감, 주서리. 하지만 이번에는 이례적으로 불참을 선언하는데
나가자고. 올리 스타! 스타에 올인! 내 인생 스타에 올인!
상상 그 이상의 스진녀가 되고 만망구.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이거는 여러분, 이거는 이건 이건 에바죠.
그리고 이 소식을 전해들은 토끼예나 씨.
어, 그러네. 롤판에 그 앵지 주서리 구름이 어딨어? 서리 언니 뭐하고 지내는지 볼까? 햄스터 뭐해?
영 토끼야 나오. 나 오늘 그거 뭐야 저녁에 씨케이 있어가지고 일찍 일찍 켜서 연습해야 돼가지고.
스타에 올인 중이야? 스골 됐다고?
이 주 동안
왜 재밌어서?
난 지금 스타에 미쳐 있어, 토끼예나. 난 지금 스타에 미쳐 있거든. 스타에 미친 여자, 스미녀거든. 스타가 너무 재밌어. 미쳤어. 스타는 스타는 신이야. <laughs>
아, 진짜 그냥 재밌어가지고?
너도 스타 할래? 토끼예나 스타 할래? 너도 스타 할래?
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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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스타 진짜 못해.
이걸 뭐라 하지? 아니 토끼예나, 아니 스타는 언제나 열려 있습니다. 스타는 언제나 당신을 향해 열려 있습니다. 언제든지 편하게 찍먹하러 오세요.
와, 이렇게 롤을 진짜 오랫동안 한 사람이 스타에 맞들려가지고 진짜 몇 년 동안 한 거야? 남 탓할 필요 없고 안 싸워도 되니까 좋잖아? 음, 행복해야 해. 행복해 보여서 좋다. 오, 진짜 행복해 보여서 좋다.
행복만 해 토끼예나. 이거 바르면 된대.
화정이보다 예쁜 주서리 하위.
화정이보다 예쁜 주서리 하위? <coughs> 뭐라고? 어, 화정이 못 본 지 오래됐다. 그러고 보니까 화정이 화정이 뭐하고 사냐? 아니 요즘 화정이 뭐하고 살지? 진짜로? 월, 일, 월요일까지 서울에 있었다고요? 아, 요즘 친구비 좀 안 된 지 오래되긴 했는데. 무슨 소리예요. 화정이는 제 my best friend죠. 정말 my best friend. 아니 근데 이게 확실히 거리가 멀어지니까 좀 만나는 그걸 잡는 것 자체가 빡세다. 이게 가까울 때는 그냥 막 새벽에 막 그냥 어? 방송 어? 그냥 끝나고 그냥 봐도 보고 이래도 되는데 멀어지니까 일단 날짜를 잡고 막 시간을 잡아야 되니까 그거부터가 뭔가 빡세다. 바쁘?
답부는 안 되지. 화정이는 나 몰래 어떻게 갔을지 몰라도 화정이한테 한번 당해본 이상 답부는 안 되지. 나중에 뭐 결혼한다 뭐 이런 소리 나온다? 나 진짜 나 진짜 못 참는다. 나 진짜 눈물 콧물 짠다.
깡깡깡.
나야.
주서리 나무위키 이제 순수 날조던데 봄.
주서리 나무 이렇게 순수 날조라고? 이제? 아니 이미 예전에도 순수 날조였잖아. 군모 사이즈 오십, 오십구 어쩌고 하면서 이미 순수 날조 그거 아니었어? 또 뭔 날조를 한 거야?
주서리의 나무위키.
주특기 카포에라 이거. 아니 잠깐만, <laughs> 이거 뭐야? 아니 이거 뭐야? 참전 사 회 전투모 오십구, 발 사이즈 이백칠십오, 주특기 카포에라 펀치 점수 구백칠십팔. 이건 또 뭐야? 아! 이거 누구야? 카포에라가 뭔지도 몰라요. 저는 카포에라가 뭐야? 이거 뭐야? 무술인 그거 콤보야? 연속 콤보? 아니 이거 누구야? 이거 어떤 녀석이 나 이거 그거 해놨어. 모태솔로도 이거 바꾸라고! <laughs> 아니라고 아니라고! 특기 카레 먹으면서. 특기 아닙니다. 특기가 아니라 그때 살짝 특기 사양이었지 특기가 아닙니다. 이거 누구야? 어떤 자식이야? 이거 아이큐 추적하기 전에 당장 자수하여 광명 찾아라. 누구야? 오늘은 그러면은 쉬고 금요일날 와야겠군. 여러분 오늘 저는 오늘 피부과 가서 레이저 도지고 미용실 가서 머리 자르고 그 다음에 결혼식 날에 입을 만한 위에 뭐 옷, 윗도리 같은 거, 옷 같은 거 하나 사오기는 해야 될 것 같은데, 만약에 백화점 갔는데 괜찮은 거 있으면 그냥 한 벌로 사도 될 듯? 그냥 옷걸이 그 자, 잡채로 이거 전부 다 한, 한 벌로 위아래 이렇게 사도 될 것 같기도 하고. 왜 이렇게 할 게 많냐 근데? 몸이 너무 힘든데 너무 고단한데? 아 근데 결혼식 때문에 가기는 가야 돼. 내일 가서 몰래 쭈구리처럼 혼밥해야지. 혼밥하면은 인증샷도 올려야겠다.
다음 날.
아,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예, 제가 그 이제 병구 형님 이제 결혼식이라고 여러분들, 예, 좀 좋게 하기 위해서 제가 좀 인터뷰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누나, 누나, 누나 인터뷰해야 돼. <laughs> 자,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예.
그러니까 오늘 우영우 스타일로 입고 오신 거죠?
아, 뭘 구형해! 커리어 우먼처럼 입었는데.
<laughs> 커리어 우먼이 아니라 우영우 스타일로 이렇게 오신 거예요.
지금 완전 커리어 우먼, 어?
예, 예, 예.
회사에서 막 지금 어, 야근하고 온 사람처럼.
앉으세요, 앉으세요. 자, 일단 다들 반갑습니다. 자기소개, 예, 간단하게.
안녕하세요. 주서리입니다.
아니, 그리고 좀 약간 오늘 한번 일어나 주세요. 이게 또 하객 복장으로 우영우 스타일로. 아니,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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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이렇게. 아니, 우영우 아니에요. 우영우 스타일로 이렇게 또 오셨는데 오늘 좀 약간 어떤 포인트를 좀 주셨습니까?
네.
예.
오늘 약간 좀 어른스러워 보이는 약간 사회 사, 커리어 우먼.
음. 어른스러운. 아니, 커리어우먼이 아니라 죄송한데 가위로 본인이 자르신 거예요, 머리를?
예? 어디요?
아니, 아니, 머리를 본인이 자르신 거예요?
이거 만 칠천 원, 만 칠천 원 주고 잘랐는데.
미용실 가 만 칠천 원 주고 간 거, 만 칠천 원 주고 간 거.
네.
아, 아, 괜찮습니다. 앉으세요, 앉으세요. 그러면 끝으로 이제 잘 살아라고 한마디씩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볼 텐데 여기 에이에스엘 직관 에이에스엘 결승전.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아니, 진짜 오케이.
백지 화이팅!
오케이. 예. 고맙습니다. 인터뷰 감사합니다. 예.
너도 잘 살아.
<laughs>
잠시 후.